이번 시간은 차원 해석 또는 파이 정리라고 그래가지고 무차원 함수를 만들어 가지고 우리가 실험을 할 때 실험 횟수를 최소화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유체 유동 현상은 사실은 실제적으로 있으면 굉장히 매우 복잡한 현상이 많이 있어가지고 이론식으로만은 한계가 있어서 많은 경우에 실험을, 실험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 가지고 설명을, 과정을 설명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유체 유동 시 힘 F가 그 물체의 길이, 또 <clears throat> 유체의 속도 U, 유체의 밀도, 유체의 점성계수에 의존한다고 <clears throat> 우리가 가정을 하거나 또는 <clears throat> 예상이 되면은, 일단 첫 번째 함수식을 힘 F를 임의의 함수로 표시해가지고 어, 변수 n은 다섯 개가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변수 n은 다섯 개. 두 번째로 차원을 각 변수에 대해서 차원을 표시합니다. 차원은 M, mass, 질량, 길이, L, 길이, 길이는 무조건 메타나 킬로메타나 센티메타나 전부 L. 에, mass는 어, 뭐 <coughs> 킬로그램 mass나 파, 파운드 mass나 또 지금 전부 어, M으로 표시하고요. 길이, T, 시간, 아, 뭐 초나 시간이나 아, 달이나 다 T로 표시하고. 예를 들어서 길이 L은 뭐 바로 L, L이니까 L의 뭐 일승이니까 속도 메타 per second, 메타 per sec. 그 메타는 L로 표시하고 길이, sec는 어, T의 마이너스 승이죠. 그래서 모두 L, T의 마이너스 일 승 이런, 이런 식으로 표시합니다. 또 로, 밀도죠. 밀도는 <laughs> 킬로그램 mass per 세제곱미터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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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ss의 삼, 어, 킬로그램, 어, 엠에스, M의, 어, M의, 에, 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 M의 L 마이너스 삼 승 되겠습니다. 어, 여기 좀, 제가 M, L, M, M, L 마이너스 삼승인데, 어, 잘못했나 보네. 가면서 보겠습니다. 또 뮤, 뮤는 점성계수라서 점성계수의 차원은 바로 뭐 파스칼 sec다 뭐 잘 알고 있으면 어, 여기서 뭐 추론할 수 있습니다만은 잘 모르면은 뉴턴의 점성 법칙 F는 뮤 D, 디와이분의 du 이런 데서 역으로 어, 환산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는 파스칼 sec이기 때문에 환산하면 M L 마이너스 일 T 마이너스 일 승 되겠고요. 또 힘 F는 엠에이죠. 엠에이니까 이거 또 어, 저 잘못했네. M 힘, 힘은 M, M의 A가 아, 메타 per sec 제곱이기 때문에 메타 per sec 제곱. 그렇게 해서 각 변수들에 대해서 전부 엠엘티 차원으로 표시한다. 세 번째로 파이 정리라고 하는 것은 뭐 정리입니다. 변수 N, 변수 이, 이 경우에는 변수가 다섯 개죠. 다섯 개 빼기 차원수, 차원이 엠엘티 세 개가 보통 다 세 개가 있거나 이렇게 있겠습니다만은 뭐 하나가 없다 그러면 두, 두 개가 어, 되겠고, 예? 만일 하나만 있으면 뭐 일이 되겠고, 그 차원수 엠엘티가 세 개면은 세 개를 뺀 개수만큼의 무차원 개수로 표시할 수 있다 하는 것이 파이 정리가 되겠습니다. 뭐 정리라서 우리는 뭐 이거를 증명하거나 뭐 할 거는 수학 하는 사람들이 몇 개고요. 우리는 어, 파이라는 사람들이 파이, 파이 정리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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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다. 변수 n 마이너스 차원수를 하면은 곱뺀 개수만큼의 무차원 개수를 만들 수 있다. 그래서 네 번째로는 차원수 J 삼이죠. 세 개의 변수를 <laughs> 말하는 돌림 변수를 선정한다. 그래서 여기서 L, U로 세 개, 세 개를 선정했습니다. 그럼 끝으로 이제 무차원 함수를 어떻게 만드느냐. 그래서 두 개니까 뭐 파이 원, 파이 투로 뭐, 뭐 해가지고 파이 원인 경우에 L, U 로에다가 L, U 로에다가 A승, B승, C승 하고 하나의 나머지 에, 에, 다섯 개니까 F나 뮤를 하나, 하나를 에, 이건 일 승입니다. 일 승. 음, 어.
뭐 어, 방법이기 때문에 이건 뭐 어, 왜 그냥 D를 안, 안 쓰느냐면은 뭐 어, 그냥 요 돌림 변수에 A승, B승, C승하고요. 나머지 에, 에, 변수의 하나를 택해서 그건 일 승으로 표시해서 요거의 차원이 엠 제로, 엘 제로, 티 제로, 제로승 되도록 A, B, C 계수를 간단히 계산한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L의 A승, U는 엘티 마이너스 C승의 B승, 로는 엠엘 마이너스 삼의 C승, F는 M, 어, 이거, 이거 잘못됐네. 엠엘티 마이너스 이승, 이 엠 제로, 엘 제로, 티 제로. 그래서 이제 요거를 <laughs> 승을 딱 더하면 돼서 L는 A가 있고 여기 플러스 B가 있고 어, 여기 마이너스 삼 C가 있고 플러스 여기 또 일이 있습니다. 요것이 영이 되면 되는 거죠. 또 M, 이게 이게 잘못됐네. 에, 음, 에, 여기 C승이 있고 또 여기도 어, 이게 또 잘못됐네. 에, M 일 승, 일 승. 음. 에, M는 여기 C승 플러스 일 승 있고 뭐 같다라니까 C 요거 영이 되면 되니까 C는 무조건 마이너스 일. 이것도 여기서 잘못됐어요. C가 일 승인데 C는 마이너스 일이다. T, 시간 T 차원에 대해서 해보면은 여기 마이너스 B가 있고 어, 여기 마이너스 이가 있어서 요것이 영이 되면 되니까 요것이 영이 되면 되니까 B는 마이너스 이. 따라서 어, A 여기다가 A 마이너스 B는 여기서 구했으니까 마이너스 이, 예, C는 어, 마이너스 일이니까 어, 플러스 삼 플러스 일이 영이 되니까 A는 마이너스 이. 그래서 A승, B승, C승의 계수값이 정해져서 그러면 뭐 간단히 파이 원 함수는 요식에 의해서 정해서 A, B, C를 집어넣으면은 A는 마이너스 이, B는 마이너스 이, C는 마이너스 일, F는 일 승. 요것이 차원이, 차원이 전부 영이 어, 말하는 상수, 상수죠. 말하자면 어, 차원이 없는 무차원, 무차원 함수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laughs> 역순 다 밑으로 내리면은 로 U 제곱 L 제곱분의 F라는 무차원 함수를 하나 만들 수 있다. 하는 것이 어, 차원해석 파이 정리가 되겠습니다.
그 두 번째 여기서 어, 어, 무차원 계수가 파이 정리에서 두 개가 어, 됐어요. 이번에는 두 번째는 똑같이 돌림 변수 L, U, 로의 A승, B승, C승에다가 이번엔 나머지 하나 점성 계수 뮤를 붙여가지고 똑같이 에, 이게 또 틀렸네. L, A승, 어, 엘티 마이너스 일의 B승, 엠 엘 마이너스 삼승의 C, 에, C승, 뮤는 엠 엘 마이너스 일, 티 마이너스 일 해가지고 똑같은 방법으로 차원을 영을 영이 되는 A, B, C를 구하면은 이번엔 어, 어, A도 일이고 어, 로 C도 일이고 A, B가 다 일인 모양이네. 에, 그래서 로 U L분의 뮤 이건 어떻게 합니까? 소위 레이놀즈, 레이놀즈 뮤분의 로 브이엘, 로 유엘 레이놀즈수의 역수가 되더라. 그래서 뭐 레이놀즈수의 역수나 뭐 레이놀즈 수나 <laughs> 그래서 두 개의 무차원 함수를 우리가 어, 구할 수 있어서 어, 뭐 똑같이 표시하면 레이놀즈 일승이 가능하지만 뭐 레이놀즈수의 이 무차원 함수는 레이놀즈수의 어떤 함수, 함수가 되더라. 그런 것을 우리가 차원 해석을 통해서 알 수 있다. 어떤 이론적인 건 몰라도. <laughs> 그래서 이 관계식을 정확히 하려면 실험을 여러 번 해서 레이놀즈 실제로 실험을 하려면 어떻습니까? 저 변수만큼 어, 변수를 여러 번 바꿔가지고 사실 실험을 해서 값을 얻어야 되는데, 에, 이렇게 해서 무차원의 수를 만들어 보면은 변수 다섯 개가 무차원 함수 두 개로 어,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요 값을 예를 들어서 y축에 표시하고 어, 레이놀즈수를 x축에 표시하고, 예를 들어서 어떤 어, 실험을 하니까 뭐 이렇게 좀, 어, 뭐 직선 형태가 나왔다. 회귀 분석을 해가지고 어, 어, 뭐 직선 형태로 나왔다. 그럼 뭐 그냥 간단히 y는 ax 플러스 b. 그래서 y는 어, 이것이고 어, 어, b, x는 이것이고 레이놀즈수고 어, 또는 뭐 어떤 어, 뭐 역, 역수가 나왔다든지 또는 로그 좌표로 해서 어, 어, 뭐 직선이 나왔다든지 거기에 따라서 관계식을 만들 수가 있다 하는 것이 차원 해석 또는 뭐 파이 정리라고도 하고, 예. 무차원 함수를 만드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